그럼 범고래는 범이고 인도코끼리는 인도냐?
엥. <laughs> 범고래는 고래잖아. 아니 근데 뭔 말인지 알거든?
오리너구리는 오고 그냥 오리너구리임.
근데 진짜 고래상어는 고래랬는데?
얘는 별종임 그냥.
상어를 닮은 고래라고 했는데? 형태가.
정확하게 반대로 기억한 것 같은데.
아 그래요? 근데 왜 고래상어는? 난 내가 기억하는 게 분명히 분명히 고래였는데. 왜냐면은 얘는 아 아닌가 봐.
고래 상어 상어가 뒤에 오잖아. 그러니까 상어 물고기 맞잖아.
근데 고래는 그럼 물고기가 아니에요? 왜? 물에 사는데 왜 물고기가 아니야? 물에 사는 고기는 물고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포유류여도 물에 사는 고기는 물고기 아니야?
고래도 새끼 낳고 숨 쉬잖아.
그니까 소도 이제 소고기 하는 거잖아.
물개는 그럼 물고기니?
물개도 물고기지. 물에 살아서.
고기는 고래의 사는 길이냐?
물, 응?
입에 들어간 다 고기야.
<laughs> 허파도 없어요.
내가 고래상어를 고래라고 주장하니 앞으로 아카네 리제는 아카네라고 부를게.
물에서 공기를 흡수하는 거지 걔네들은.
그럼 바다소는 모르겠으면 그냥 외워주세요.
걔네는
그냥 다 이래 먹고 보자.
바다에서 나오는 그 물 방울을 흡수해서 뭐 숨 쉬는 거 아닌가?
머리 아프다.
왜냐면은 그래서 우리가 물고기 키울 때 물 뽀글뽀글 하는 거.
봐야 해.
고래는 사람처럼 폐로 숨을 쉰단다. 아가미가 없어.
응? 아,
리제야, 본가에 두고 뭘 두고 온 것 같아. 능지 제대로 가져온 거.
<laughs> 그래서 물은 왜 뿜는데?
그 정도면 완전 논란이야.
몰라, 그냥 재밌으니까 뿜겠지.
리제님 아이인데 물도 커버한 게 사실인가요?
몰라, 왜 뿜는 건데 진짜. 그러니까 물 뿜는 거 왜 뿜는 거임?
고래는 숨참기 달인이라서 물에서 오래 버티는 거임.
그냥 있으니까 뿜는 거 아니야? 그냥 압력 때문에?
리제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방송만 해다오.
그럴싸하지 않아?
아, 이제 슬슬 무서워 리제야.
나에게 상식을 가르친 사람이 잘못됐군. 이 세상을 저주하겠어.
고래가 물을 뿜는 건 숨을 내쉴 때 나오는 수증기입니다.
<gasps> 그러면은 몸에서 끓어요?
리제는 상상력이 풍부하구나.
그러면은 물이 몸에서 끓는 건가?
리제야, 이제 건강만 하는 건 그만하고 지능 좀 챙기자.